앞머리 딱 잘 됐다, 그치? 이제 자연스럽게 이렇게 옆으로 싹 넘기면 된다.
<laughs> 귀여워. 귀여워.
<laughs> 짱구 엄마 너무 가슴 대놓고 있는 거 아니야?
<laughs> 재밌어?
응.
<laughs>
부끄러워.
징그러? 오, 되게 징그럽게 났다.
진짜 징그러워.
이렇게 징그럽게 났네.
뭔가 만지고 싶은데 만지고 싶지 않아.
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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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저. <laughs>
똥바로 잡았어, 똥바로.
똥꼬 잡았네. 아, 뭐야, 꼬리가 아니었구나.
응.
엄청나구만.
이거 진짜 귀여워. 이거 짱구 생긴 게 진짜.
아, 이거 다 실제로 있던 거야?
응.
아, 애니 나왔던 거야? 등산가. 수희 등산할 수 있어?
나 학교 그 어린이집 숲 가는 것도 맨날 힘들어하는데.
너도 빨리 응가해. <laughs> 어? 이렇게 적극적인 거 처음 봐.
아니야, 이거야.
어.
<laughs> 이거였어. 뭐지, 자세가?
씩씩하게 걸어, 이렇게.
뭐라?
어. <laughs>
주세요. 주세요. 내가 안 줘요.
어. <laughs>
우와. 아, 너무 좋아.
다 기억나? 뭔지?
아니, 이거 이거는 그거야.
처음 봐? 어? 그거다. B급 음식.
아, 이거 애들 노래 부르면서 냐냐냐냐 하는 거 있잖아.
B급 음식. 맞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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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맞아.
뭔지 알지, 뭔지 알지?
얘도 걔잖아. 얘, 걔가.
그 어린애, 어린애.
아까.
맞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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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맞아. 철수와 나무링에 걸어요.
뭐 하는 거야? 링 거는 거?
한 개라도 나뭇가지에 걸리면 성공이래.
이건 뭐야?
우와! 봤어? 스무스하게 잘 갔어.
끝이야? <laughs> 자, 짱구 스티커.
응.
두 개 다 성공했어? 수희 링 못 걸었잖아. <laughs>
아니야. 아니야. 나 아까 저기서 하나 걸었어.
알았어.
베이비 스타트였을 뿐이야.
야,
아, 예.
다 붙었어.
근데 나보단 잘했다. 자,
뭐 당연한 거지.
짜증나네.
<laughs> 뭐야? 뭐야?
한 방에 들어가.
오.
오, 오로 간다, 오로 간다.
<laughs>
너는 못 받아. 넌 조각 못 받아.
너무, 야, 너 돌멩이는 그러면. <laughs>
<laughs> 돌멩이 뭐, 돌멩이 뭐. 몰라, 망친 거 너 거. 초코비.
덮밥이 뱅글뱅글.
홈발놈스. 완성하고 스티커 두 개 들어갔다.
스티커 갖고 달력 테스트 거고.
제가 먼저 가보겠습니다.
오케이.
간다.
자, 가자. 화이팅. 빨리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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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빨리.
화이팅. 와보?
빨리 가, 빨리 가.
아이, 별거 아니지.
<laughs> 와, <laughs> 빨리 가, 빨리 가.
같이 가자. 아니, 별거 아니긴 한데.
에, 별거 아니야, 별거 아니야.
아닌데.
별거 아니야. 어?
너 이거 기억나? 이거 토끼?
그거 막 분신하는 애들 아니야?
맞아, 맞아. 이거 그때 선배님이.
어, 훈이. 하면서.
네.
<laughs> 어쩔 수 없었어. 할 수밖에 없었어, 수희. 알지, 내 맘?
마지막 귀요미네.
<laughs>
아, 뭐야. 별거 아니었네.
별거 아니었네.
같이 가자. 여기 뭐야? 불안하게.
우와, 우와. 그거다, 반딧불이. <gasps> 대박.
대박. 좋아요, 좋아요.
별똥별도 있어, 저기.
대박.
뭐 할까?
그러면은 손거울?
저기 이쁜 거, 뭐 앞에 뭐 있나 보다.
아니, 손수건?
이거 LED 무드등 어때?
헉, 좋아.
8,000원이네.
타코야키 세트도 먹고 싶어.
뭐 먹을까 여기서?
어.
그래.
나 저거 키리모찌 세트 먹어봤다?
맛있어?
근데 아니, 맛없어.
그럼 시키러 가자.
별로야. 좋아. 아, 이거밖에 없어.
와, 이거 진짜 개간지다.
와, 진짜로, 진짜로. 우와, 우와.
어,
와, 멋있다.
왜 얘는 없어?
Where's Spider-Man? 와.
아, 사라지는 중인 거야?
어.
야.
근데 진짜 표현 잘했다. 너무 마음 아파.
스파이더맨 어딨어? 오, 이거 하고 싶은데?
데드풀. 골라, 사줄게.
진짜?
아. 오, 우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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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우와.
오, 88,000원밖에 안 해.
와, 대박. 하나 사줄까?
내 무릎에 들어간 10만 원 이거 쓰고 싶다. 지금 뭐 하는 거였어? 뭐 하고 있었어, 원래?
이거 그거야. 이거 여기서 이렇게 해서 둥 하고 내려오는 거.
지금 뭐 하시는 거죠?
아, 근데 이거 조금 잔인한데요? <laughs> 얼굴만 달랑달랑.
<laughs>
헐크가 저 이거지. 이건 헐크지.
예, 예. 나도가 하나. 어.
잘생겼어. 마우스, 나 마우스 필요한데.
<laughs> 실용성 있는 거 맞아?
응, USB로 하는 거래. 어때?
맞아, 이거?
응. 안 될 것 같지?
<laughs> 좋은 거 사서 오래 써. 그게 맞아. 건질만한 게 없네?
없어. 그나마 이거야, 마우스.
<laughs> 에바야, 얼만데 저거?
몰라.
얼마야? 23,000원이야. 야, 저걸로 그냥 차라리 304 88,000원밖에 안 해.
<laughs> 귀여워.
와, 이거 너무 무거운데?
들고 다닐 수 있어? 자, 바로 구매하러 갑시다.
와, 와, 누나 멋져요. <laughs> 누나, 누나 오늘따라 이쁘다.
어?
평소에는!
음, 음.
평소에는!
<laughs> 아니, 왜 맨날 이쁘다고 해주잖아.
맞아. 아니, 원래 사줄 생각이 있었는데, 이번 3주년 때, 나 우리 코로나 걸리고, 나 계속 일 바쁘고, 뭐, 미안하기도 하고, 원래 해주려던 그 이벤트도 안 해줘가지고.
<laughs> 어? 음. 아, 그것도 있긴 하지. <laughs> 에이, 다 용서해줄게. 음, 음. <laughs> 떵떵거려도 돼, 떵떵거려도 돼.
떵떵거려도 돼? 오케이, 오케이.
생색내, 생색내. 어? 딱, 어, 태도 그냥.
이거 올릴 때 딱 담아놔라. 그거 언제든지 내가 이거 이렇게 딱 해가지고 너 이렇게 딱 보여줘.
어? <laughs> 그래, 그래, 그래.
너 이 말 했어, 안 했어? 빨간색으로 아주 쫙쫙쫙 넣어야 돼.
<laughs> 알았어, 알았어, 알았어.
알겠어? <laughs>
<laughs>
와.
어, 이게 그거네. 약간 그, 저번에도 있던,
이게, 그러니까 우리 저번에도 이거 봤잖아. 아, 나는 이게 괜찮은 것 같아. 아, 이것도 괜찮다.
맞아. 와, 야, 이거 왜 이렇게 괜찮다.
오, 이거 괜찮다. 애기랑 따로.
근데 우리가 떨어지면 어떡해, 여기로?
우리가 뭐 자면서 떨어질 일은 없지.
야, 이거 진짜 괜찮다.
근데 이거 괜찮다.
근데 내가 여기서 자고 싶은데?
아니, 그건 안 되지. 넌 나랑 자야지.
<laughs> 난 저쪽에서 자고 너가 여기서 자고 이게 애기 자야겠네.
그치. 그래야 내가 애기를 바로 볼 수도 있어.
좋아? <laughs>
뭔가 딱딱하면서도 푹신해.
진짜?
앉아봐. 괜찮지?
어. 소리 안 나겠는데? 아, <laughs>
닥쳐. 닥치라고. 나는 왜 이렇게 얼굴이 넙대대해?
넙치의 유전자를 받은 거 아닐까?
착해 생겼죠? 초착이야, 초착.
와, 이거 인트로로 써야겠다.
매우 신남.
Unboxing, unboxing. Unboxing, <laughs> unboxing, unboxing. 내 아침에 못 일어나서 미안해서 주는 거야. <laughs>
괜충, 괜충.
우리 스티커.
아, 진짜 너무 마음에 들어.
이거 어디다 붙일까?
이거?
응.
그냥 가져두고 있어야지.
예.
나 너무 좋아. 너무 좋아. 너무 좋아. 눌려.
<laughs>
우리 거야, 우리 거야, 우리. 아, 설렌다.
야, 근데 이거 진짜 대박이다. 이거 해놓은, 어떻게 한 거야, 이거? 몰빵. 오. 짱구 성대모사 해주세요, 빨리.
맞아, 짱구 성대모사 못해요. <laughs> 아, 근데 우리 포토카드는?
<laughs>
시간 확인해야 되는데?
어.
짠.
짠. 그리고 짠.
이게 뭐야?
<laughs> 짱구가 따봉이래.
영상. 나갔어.
멍청이. 똥멍충이.
야, 그래도 운동화라도 신고 와주지.
더 비싼 몸인데.
그거.
<laughs>
끼 마세요.
야야. 7잔이나 마셨다고, 7잔.
진짜로? 나는 무려 3잔이나 먹었다고. <laughs>
7잔이나 마셨다고요.
너 완전 하얘졌네. 나 완전 빨개.
접시 없이 그냥 먹자. 빨리 찍어. 여기. 약간 알코올.
<laughs>
살짝 가족 사진 느낌.
동영상이야. <laughs>